안녕하세요. 말씀으로기도하기 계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오 장 말씀을 가지고 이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여러분, 서로 원망하지 마십시오. 야고보 사도는 저희에게 원망하는 마음을 지우라고 권면하십니다. 하나님, 저희가 입으로 성을 내면서 화를 내면서 누군가를 원망하지는 않을지언정 저희의 무의식 가운데, 깊은 무의식 가운데 어릴 적 받은 상처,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처를 지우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들을 원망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어릴 적 받은 상처와 그리고 미움의 감정들, 그리고 받은 억울한 상황들, 그런 것들이 떠오를 때마다, 그런 것들로 지배받을 때마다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도록 그것을 떠나보낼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옛 선지자들을, 옛 예언자들을 여러분의 멘토로 삼으십시오 라고 권면하십니다. 하나님, 성경이 저희가, 저희에게 멘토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저희 곁에서 저희의 상황을 모두 아는 저희의 형 같은, 아주 친한 선생님 같은 그런 멘토로 성경이, 성경 속의 예언자들이 저희들의 멘토가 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힘을, 영성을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참았고 온갖 고난을 겪으면서도 멈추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라고 나옵니다. 하나님, 저희가 모든 것을 참을 수 있는 힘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온갖 고난을 겪으면서도 멈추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저희에게는 없고 삶이 모든 것이 평화로울지라도 하나님, 저희, 저희, 저희의 죄된 성품으로 인해서, 저희의 죄됨으로 인해서 저희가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무서워할 수 있는, 좋은 의미에서, 좋은 의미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항상 경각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심지어는 저희가 고속도로에서 과속을 했을 때 폴리스에게 걸릴까봐 폴리스를 주의하면서 운전을 하는 것만도 못하게 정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런 말과 행동을 할 수 없는데 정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셔서 그 하나님, 곁에 계신 하나님, 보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어떻게 욥에게 모든 것을 회복해 주셨는지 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은 돌보시는 분, 사소한 일까지 세세하게 보살펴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야고보 사도 권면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은 마지막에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선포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결론은 회복이고 구원이심을 믿고 선포하고 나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돌보시는 분이심을 선포하며 나아가게 해주세요. 사소한 일까지 세세히 보살펴 주시는 임을 아버지 하나님 입술로 선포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게 약속을 주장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돌보시는 분이시며 저희가 하는 세세한 일까지 보살펴 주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in charge 하신 것을 깨달으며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힘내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돌보시는 분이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헤아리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헤아려 들으심에 인하여 감사합니다. 고통을 겪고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분이 몹시 좋습니까? 찬양하십시오. 아픈 데가 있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여러분을 낫게 해줄 것입니다. 라고 약속의 말씀을 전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여러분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또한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용서받을 것입니다. 안팎이 모두 치유될 것입니다. 안과 팍, 즉 육신의 질병도 치유받을 뿐만 아니라 저희의 마음의 상처, 저희의 무의식 가운데, 저희의 무의식 가운데 너무 오랫동안 반복되어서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죄가 저희의 삶에 굳어진 부분들조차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아버지 하나님, 죄가 습관이 되고 인격이 된 저희의 그 부분들조차 하나님께서 온전히 치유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기-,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믿음 없는 저희를 믿음으로 채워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믿을 만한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만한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다만 저희가 저희의 실존을 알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어서 저희의 모든 것을, 저희의 모든 선택을, 삶의 선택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믿음으로 기도를 드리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을 낫게 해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그 은혜를 구합니다. 믿음으로 기도드릴 수 있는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구합니다. 그럴 때 저희의 죄가 용서받게 되고 안팎이 모두 치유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헤아리실 만큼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라고 약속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헤아리실 만큼 강력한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먼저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맺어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늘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저희 곁에 서 계시고 손을 내밀고 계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해야 됩니다. 저희가 손을 내밀어서 아버지 하나님, 요한계시록 말씀처럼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저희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들, 말씀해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의 이 자아와 이성과 저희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들, 그것이 비록 너무 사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인터넷을 보고 인터넷으로 티비를 보고 그리고 핸드폰을 하고 또는 음식을 더 먹고 아버지 하나님 운동을 하지 않고 그런 저희 마음에 육신에 원하는 대로 그냥 살고 싶은, 그냥 되는 대로 살고 싶은, 아버지 하나님 여기 이 상황에서 더 나아지고자 하는 희망을 갖지 않고 그냥 이대로 하나님 늘 절망하면서 늘 죄책감을 가지면서 늘 자, 낮은 자존감에서 허우적거리면서 이렇게 살고 싶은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손 내밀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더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문을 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 삶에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길바닥에 누워서 아버지 하나님 연못물이 동할 때를만을 기다리면서 하염없이 삼십팔 년이 흘렀습니다. 어제 같은 오늘, 오늘 같은 내일 희망하고, 희망 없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며 나를 들어서 그 물에 넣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내 인생은 내가 주인이 돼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인이 돼서 살지 못하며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을 원망하며 다른 사람을 비난하면서 다른 사람과 상황에 끌려다니면서 살았던 종처럼 노예처럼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살았던 저희의 삶에 하나님, 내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이 말을 걸어 오실 때에 하나님, 주님 낫기를 원합니다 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께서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 하실 때에 말도 안 되는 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택도 없습니다 라고 그냥 고개 돌려서 그 자리에 누워있지 않게 하시고 그 음성을 의지해서 깔고 있던 거적을 들고 일어날 수 있는 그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힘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